이 편신은 촉촉 계란 and 참치 샌드위치야. Gs 이십오 이천칠백 원. 촉촉한 식빵에 감자 샐러드와 참치 듬뿍. 맛 다섯 개야. 이 편신은 대파 육개장이야. Gs 이십오 오천오백 원. 얼큰하니 건더기도 제법 있고 먹을만해. 맛 네 개야. 이 편신은 포크 데리버거야. Gs 이십오 이천구백 원. 쫀득한 번에 투움바 소스 같은 맛에 부드러운 패티 완전 맛있어. 맛 네 개야. 이 편신은 한판 고추장 불고기야. Gs 이십오 사천구백 원. 매콤한 제육볶음에 신볶은 김치에 고추에 쌈장에 간장에 절인 마늘, 양파, 피클이 있어. 맛 네 개야. 이 편신은 해자 알찬 한 끼 비엔나 김밥 and 햄김치 주먹밥이야. Gs 이십오 이천팔백 원. 김치 주먹밥에 참치마요, 계란 볶음밥에 비엔나 소시지, 김밥에 메추리알이야. 맛 네 개야. 이 편신은 촉촉치즈 감자 샌드위치야. Gs 이십오 이천칠백 원. 정말 부드러운 촉촉한 식빵에 감자 샐러드와 치즈. 맛 다섯 개야. 이 편신은 고명 톡톡 육유 초밥이야. Gs 이십오 이천구백 원. 노리콩, 매운맛, 가스오풍, 야채 고명이 뿌려져 있는 초밥이야. 맛 세 개야. 이 편신은 중식 한상 도시락이야. Gs 이십오 육천이백 원. 달달한 크림새우, 깐풍치킨, 포자만두 튀김, 딱딱한 유린기 튀김, 마라제육볶음, 마파두부, 소야볶음, 순건튀김 등이 있어. 맛 네 개야. 이 편신은 통토핑 스팸 참치마요야. Gs 이십오 천오백 원. 살짝 조미된 김밥에 스팸 내 고소한 참치마요. 맛 다섯 개야. 이 편신은 떡볶 퀸 로제 더블 토핑 떡볶이야. 씨유 사천오백 원. 납작당면, 소시지, 떡볶이 떡, 로제 소스 분말이 있고 얘네들 다 넣고 뜨거운 물 붓고 전자레인지 삼 분 삼십 초 돌려주고 로제 맛이 듬뿍 나는 맛이야. 맛 네 개야.